마을 오야. 오늘도 즐겁게 가자. 오늘도 기도합니다. 양각이 안 당하길, 아다리가 안 걸리길 오늘 또한 기도합니다.
Battle Royale. Set a drop point for your team, soldier. Gas is closing on your position. Suggest you get moving.
원활한 게임이 될 수 있도록
Enemy dropping into the AO.
오늘도 기도합니다. 가봅시다.
봐라 봐라. 이 판 뭔가 삘 있다. 이 판 뭐 삘.
난
아 진짜 삘 있네.
All right, lads, let's get it done.
<laughs>
또 잘
너무 삘 있다. 야 이거 좋다.
봤다.
<laughs>
잘 봤다.
야 좋다 야.
참. 야, 처음부터 잘한다. 처음부터.
<laughs>
잘 봤다. 똥꼬쇼 잘 봤다. <laughs> 그래.
어이 삘이 좋다.
금방 그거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일진이 사나워졌어. <laughs> 금방 그거 하나로 인해서. 참 삘 좋네.
야 사람 있었으면 난리 났다.
저거 만약에 사람 있는데 저렇게 됐다? 하필 머리 박았을 겁니다. 또 그러겠죠 또. 아유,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저 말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좀 일찍 펼 수 없냐고. <laughs> 내가 하루에 한 번씩은 그러는 것 같아. 아니 그냥 일찍 좀 펼 수 없어? 무슨 맨날. 약간 이제는 저 관절 부서지는 게 약간, 야, 이 넘어가라 이거.
뭐 일상이지 일상.
저 아주 그냥 좀 혐이긴 합니다. 예, 좀 혐이에요. 요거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절 혐오한다고요?
혐이라고요, 혐. 아, 맞네. 그게 혐오하는 거네. 맞네. <laughs> 아, 그러네. 아, 미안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게 그거구만. 아, 그러네. 그렇지. 혐이 혐오한다와 똑같은 거지. 맞아. 아유, 문장 뽑겠습니다. 예, 문장 바로 뽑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좋았어.
Loadout drop on the way.
설마 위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설마 밑으로 탁탁탁탁 하면서 내려올 건데. 그렇지. 씨, 아유 놀래라 씨. 아유 놀래라 씨.
Friendly UAV overhead.
너 뭐야?
어?
아유 가는 거구나.
저 앞에 또 두 칸 더 했는데? 창고에 사람 있네?
MP5.
사운드 살짝 안 내고 1층이네.
1층이다, 1층.
Hi. Where are you? Where are you, bro? Where are you?
온다, 온다, 얘는 온다.
온다 온다. 얘네 온다? 하나 더 어딘지 알려줄 수 있나?
난 모르겠.
여기 있네. 야,
코리테에서 하나도 안 보였네.
여기서 사람이 왜 나오는데? <laughs> 저기서 사람이 왜 나오는데? 아, 제발 정적 좀 꺼졌으면 좋겠다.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저 꺼져요?
아니, 그러니까 꺼지라는 게 이제 그 촛불을 끄다. 얘 끈다. 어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야야야야야, 무인 뿌려봐.
You've got gas moving in.
아주 이번 판 초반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오늘 사장님 하필님 많이 때리시네.
Friendly UAV overhead.
대체 어디를 봐서 제가 때렸죠? 아니, 여러분들 그 제가 늘 말하지만 당하는 건 접니다. 예? 그 선생님들과 말은 제대로 해주셔야죠. 당하는 건 접니다, 항상. 맨날 당하고 살아요. 와, 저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저거? 또이 또이다. 아, 그래, 그게 제일 맞을 수 있겠네. 그렇지. 도찐 개찐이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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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말이 맞을 수 있겠구만.
또이또이 과자 맛있는데.
그 과자도 있니?
그 과자 있어요.
We're in the safe zone. Enemy UAV overhead.
아니, 나 걸렸다.
오!
날 쏜 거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도탄이겠지?
아이고, 이렇게 건너갈 때만 안 쏘면, 와.
나왔어, 나왔어.
하나 다운.
여기 밑에 하나 더.
Nice. Nice. 야, 그래도 크리그가 한 50m 정도를 쏠 때는 파괴력이 어마무시해. 아, 이게 빠손의 장점이지. 더 있니?
Requesting recon.
더 있네?
어?
UAV entering the AO.
사다리 타다 죽을 뻔했네.
야! 너 아직도 거기 있어? MP5야. MP5. This is a MP5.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역시 MP5 아직도 강력하다.
RTB for resupply.
너 여기서 뭐 했던 거야? 다 내놔. 좋았어.
야호!
하비가 돈을 줄 터이니 무인을 하나 뽑아. 그래, 내가 먹을게. 그래.
Enemy soldier incoming.
원래 먼저 도착한 사람이 돈 버는 게요.
야, 이거 잠깐.
Requesting recon.
어?
어?
UAV entering the AO.
저기님 뭐 하시는데요?
Enemy UAV overhead.
하나 다운.
코너탕에 하나.
하나 team kill. 아, team kill이 아니고 팀 전멸.
코너탕 컷.
<laughs> 뭐야?
부활 컷.
<laughs> Team kill.
저기 은행 한 대 더 왔어.
봤어. Team kill이래 씨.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팀 전멸.
RTB for resupply.
야, 왜 안 죽어? 왜 맞는 거야 이거는? 그 위에 옥상에도 있나 보다. 옥상 하나 조심. 그리고 능선에, 그러니까 여기 능선은 아닌데 여기 능선쯤에 하나 있었는데, 이 능선쯤? 아닌가? 걔는 아직 안 내려왔었던 건가? 아무튼 nice. 안 내려왔던 건가? 뭔가 하나 더 있었던 걸로 봤는데. 나 장갑 하나 사러 사야 되는데.
가만 다지.
근데 뭔가 무인을 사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은데. 무인 사자, 무인 사자. 괜찮아, 장갑판 4개 있어.
따다다. 어어어. 따다.
진짜 저 친구는 나이가 어떻게 될까?
장갑판! 여기도 장갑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Gear located.
아우, 씨. <laughs> 그래. 팀을 위한 플레이. 진짜, 씨. 와, 먹을까 말까 굉장한 고민을 했다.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온다! 온다!
뭐가?
무장 먹으러 온다라따따라따따.
안 내리는 거.
그냥 가네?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그 쏴가지고 그냥 가는 것 같은데요?
그래, 가.
<clears throat>
근데 다시 try 하지 않을까? 저 정도면은 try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그냥 갔나? 그래요. 뭐 한번 보도록 하디요. 근데 이제 엠빠가 확실히 저는 iron sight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또 iron sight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iron sight만 쓰더라고요.
나이에 관해서는 알아서 맞추세요. 자, 무인 띄우고 한번 가볼까?
뭐지? M4 준속이 원래 이랬나?
왜요?
아니, 빨라진 느낌 드는데?
봐봐요. 3배. 어? 뭔가 좀 빨라진 느낌인데? 어? 이 정도였나?
좀 빨라졌는데?
몰라?
응, 씨.
무인 켜봐, 무인.
Friendly UAV overhead.
어휴, 저기 사람 있었구만.
Moving.
근데 신총이 너무 많이 나와도 문제예요. 이렇게 많이 내놓을 수가 없죠. 얘들도 이제 그런 뽑는 한계가 있을 건데 저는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근데 이미 지금 신청 대결 걸리지 않았어요? 하도 많아서.
근데 그 CX9은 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아, 나 그거 쓰고 싶다.
아니 근데 나온다는 얘기는 있었는데 그냥 무기한 연기돼 버렸네. 안에 들어갔나? 여기?
한 명. 뭐 하나 더 있다.
어? 하나 더 있네.
두 명이야, 두 명.
일단 너 죽고. 어디로 갔을까?
오른쪽?
너 뭐해? 너 뭐해? <laughs> 너 뭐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저 친구는? 이거를 부활 키트를 꽂아 마라. <laughs> 이거를
<clears throat> 진짜 못됐다.
부활 키트를 꽂더라도 난 죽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맞다!
짬폭행 없다!
CX9은 진짜 쓰고 싶은데 뭔가 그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맛만 보여주고 안 나오는 느낌? 이제 슬슬 CX9도 나올만 한데? 그 RAAL이랑.
홀더 먼저 내놓고 다음에 주는 건가?
근데 모던 워페어도 정기적으로 그래도 업데이트란 걸 하고는 있다고 들었어. 인피니티 워드가. 그렇다면은 나올만 할만한데? 뭔가 안 나오네.
야.
그거 올라가지니?
아, 그럼요.
뭔가 계속 각 보는 것 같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대체? 아 <laughs> 뭔가 올라간다고 하기에는 엄청나게 멀리.
나 옛날부터 거길로 올라갔어요.
Jailbreak at the Gulag. You've got incoming.
뭐해, no no?
타로 김박이라. 타로. 요거 한 요쯤에 싸우는 것 같은데?
Moving here. Movement here! Never mind.
요쯤?
Moving position.
저쯤 싸우는 것 같아.
그래서 빨리 그냥 나는 모던 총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 모던 총 안 나온 지 좀 꽤 됐지 않나? 그러니까 뭐 시코프를 떠나서 그런 뭐 AR이나 그런 것들 안 나온 지 좀 돼가지고 요걸 쏠 수는 있는데 쏘면은 다 걸릴 것 같거든요? 근데 한 명이니? 두 명이잖아. 아니구나. 야, 저거 씹덕 스킨이라.
아빠오. 30.
가시고.
아, 미친 거.
화가 좀 많이 났나?
그 모든 걸 포기했다는 그 한숨이랄까?
아, 저거 함부로 들어가기 좀 그래요.
두 명 다운, 두 명 다운, 둘 다 다운. 2층 살았다.
끝!
Jesus Christ.
Jesus Christ.
와, 진짜 한숨 개웃기네.
근데 정말 같이 게임을 할 때 여러분들, 뭐야, 뒤에 뭐야 이거. 여러분들이 같이 게임할 때 팀원이 이런 행동을 할 때 가장 힘들다가 뭐가 있나요? 저는 짜증이랑 한숨.
가빠웃. 몬스터볼!
아씨.
아, 아, 예. 방금 있죠?
없어요.
없네?
Does anyone need this?
제킬 들어왔어요?
나 하나 타기시켰어.
오케이.
근데 하나가 어딘지 모르겠네. 무적 뿌렸다. 여기서 뿌렸는데.
쟤네가 모임 뿌렸나 보네.
응, 유령이야.
오, 싸운다.
싸우는데.
총 쏘자마자 끊겼다는 거는 죽었다는 소리인데?
여기 각으로도 가끔 보일 때가 있거든요.
어? 거기 내렸어요.
왜 박았지? 하나 다운. 한 대 끝났고.
한 명 더 쓰러지고.
가는 중. 가는 중이고.
부활인가?
부활인가?
근데 한 팀 더 있는 것 같아. 정족 좀 먹자.
뭐남 뛰어봄.
띄워주세요.
Friendly UAV overhead.
깔리야.
유령인가?
유령일 수도 있겠는데?
클리어겠지? 와, 뭐임 개꿀.
뭔가 좀 싸해?
느낌. 여기 너무 공기가 차가운데 도망갈까?
그냥 뒤로 갈래? <laughs> 또 뭔가 옌각 당할 것 같은데.
가야겠네. 영화나 잡으러 가자.
가다. 따다다 따다다다다. 둘, 헛둘. 일단 이번 판 사고를 따지자면은 하피비 무릎 깨진 거밖에 없습니다.
I need recon at my location.
UAV entering the AO.
위로 올라간다.
3층 아니다, 저 2층 뭐야, 나왔네.
나왔다.
잘 생각해야 된다. 뒤에
나이스 그거지?
그거디.
버기 뭐야? 버기 들어갔어.
나 이거 돈 먹고 올게.
버기 내렸어. 버기 내렸어. 뭐야 저거?
아우, 돈 200달러 부족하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뭐야 버기 이 녀석 여기로 들어왔어. 이거 뭐야 이거?
하피바 두고 안 돼.
나 여기 있을 거다.
응, 가고 있다. 호잇 호잇. 어, 고! 고! 헛.
아이고 죽어버려.
가. 뭔가 우리가 준비 많이 한 거 치고는 <laughs>
너무, 너무 싱겁다 야. 소금 좀 뿌려라 야.
야야야야, 너 그렇게 싱겁게 먹으면 안 돼. 맛소금 좀 쳐라 야. 너무 싱겁게 죽었어. 이거 하비야 돈 줄게. 모인을 뿌리던가 알아서 하렴.
뭐 이디요.
Friendly UAV overhead.
Let me UAV overhead.
어디요?
여기도 있디요.
Moving here.
찍혀디요.
나 나머지 돈 줘라. 나 정밀고속 사격.
내가 살 거디요. 아, 경험치 개꿀띠.
참 경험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좋겠네. 뭐야, 왜? 아, 현상금. 그래.
아이차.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Kill 'em.
자자자, 시작해볼까.
일단 위에는 잠깐 냅두고 in circle에 있는 애들 먼저 죽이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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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In circle에서 out circle로 나옵시다. 1평집에서 뭐하고 있는 걸까? 왼쪽도 좀 보고요. Checking 좀 하고. 뭐 완벽한 checking은 못하더라도.
I need recon at my location.
그래, 아직도 있네요.
UAV entering the AO.
저거는 엠빠 한번 쓸만하겠는데.
아유, 안 올라와줘.
어, 우리 봤어. 우리 서전이 내려간 거 봤어 일단.
Throwing stun grenade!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다다다. 아!
RTB for resupply.
죽여버려.
신속히 이동아.
트럭 조심. 두더만 조심하시고. 나 글로 갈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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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넌 뭐야 저거는?
Go! Get to the safe zone!
아이 아이. 이평집 안에 사람이 있디요.
1평집 안에 있는 것 같다. 어이구, 하나 죽었으면 하나 더 있겠네.
아이 죽어버렸디요. 1, 2, 3, 4, 5, 6, 7, 8, 1.
요렇게 쏘면 되냐? 어? 안에 있지요? 안에 있지요? 나왔지요?
뒤로 갔대요. 뒤로 갔대요.
오른쪽 나오는 거 보고 있지요?
1평 데려가세요.
Throwing stun grenade!
왼쪽도 있지요. 큰일 났죠. 양각이죠.
양각이죠?
아이고 죽어야 돼요.
가야 디요. 하피바 이거 먹디요.
Here located.
아 너무 좋지요. 현상금 현상금.
아이고 아이고. 슈상금 bounty bounty. Bounty 가디요.
심장이 bounce 반티.
뜨건데.
먹었디요 먹었디요.
하피바 돈 먹어. 오면서
Enemy soldier incoming.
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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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일단 돈 챙기고.
저기다 먹어. 뒤로 올 거야.
아빠웃.
도망갈디요.
오케이 팀 전멸하고. 얘 잡았어요?
뒤에 보고 있디요. 안 보고, 아니 안 죽었디요.
왼쪽에 하나 더 뛰었지. 파란색 하나 더 뛰었지요.
그 죽은 소리 났디요.
난 벌피트 살게요.
돈 줘.
Requesting recon.
UAV entering the AO.
아, 뒤에 옆에 보이디요. 양옆으로 찢어지디요.
아, 왼쪽 죽었대.
쟤도 갑바 깨졌디요.
얘 로제 맞아요? 아까 내가 봤던 건 로제였는데.
로제는 아닌 것 같은데? 쟤인가 보다. 쟤가 로제인가 보다. 지금 내가 쏘는데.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Got a loadout drop inbound.
아 로제 아니네. 앨리스 잘 가라. 한 명 어딨지?
모르디요. 건너편 쏜다. 1평집 쪽.
가봐오 튀더라.
Nice 디요.
야 역시 M4 좋다.
야, 장갑판 내놔.
여기요.
아, 아니. <laughs>
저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저기 적. 아니. 그렇게.
갑자기 학창 시절이 생각나가지고.
아니.
<laughs>
얘들 나올 거디요.
큰 건물에 있나?
아유, 구독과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나 2층 2층 2층.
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컷. Fire the hole! 갑바 하나, 하나 더 아우! 집중, on!
기절 넣고 있죠. 기절 넣고 뛰어. 아마 하나도 안 맞아 뛰어 근데.
빠르르.
Nice 뛰어.
잡았뛰어!
저 뛰어.
Target is down. Well done.
나가 뛰어. 야 이거 서클 여기가 너무 좋다.
나가 뛰어!
Moving.
넘어갈까요?
너무 밑으로 해서 다리 밑으로 해서 넘어가도 되고.
다리 밑으로?
조금 애매하디요.
어! 기절 터졌는데?
아니 우리는 어차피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으로 갈 거니까. 아니 위로 올라가서 그냥 왼쪽으로 깎아도 돼.
그렇게 해야지. 고르륵, 그렇게?
하면 이거 막 뛰어.
Here, look.
소방서 아직 사람이 뛰어.
아직도 있다고?
총소 났어.
걔인가 본데?
어휴, 서전이 적인 줄 알았네.
올라간다 나. 아 이거 올라가야 돼 이거.
왜 사람이 뛰어?
어디쯤에 있었어?
Gas is closing in.
좀 위쪽이었는데?
Relocating the safe zone.
위쪽 그 담, 위에 있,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있다.
와, 내 위에도 있다. 나 부활키트.
확인.
Not over.
살리러 갔나?
와, 금방 폭 맞았으면 나 진짜.
아, 잘못 갔다. 아, 잘못 갔다. 아, 잘못 갔다.
Target marked. Send it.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 선면 하나 떴고.
화사단도 던져놨어. 나도 맞겠는데 이거? 걔 갑바 하나 깨졌다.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터졌던데.
돌아, 돌아.
쓰러졌다.
계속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이 기회를 삼아 돌아, 돌아, 돌아.
나 장갑만 하나만 줘.
돌아, 돌아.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한 사람 팀 많다. 팀 많다.
더 올라가?
We're safe for now.
이거 왼쪽에 있을 것 같은데. 걔 하나 남았을 거야. 부활키트인 듯?
확인. 나 끝까지 올라가서. 오, 뭐야, 이거.
거기 하나 죽어있고.
잠깐만, 잠깐만. 우와!
됐어.
우와! 어!
이게 MP5. 바로 반응. 야, 자리 좋다.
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나 숨 멎을 뻔했어. 야, 앞에 이거 이능수까지 먹어야 될 것 같은.
Moving position.
떨어진 게 걔는 얘인가?
모름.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난 부활키트 없네. 생각을 잘해야겠다. 그냥 같이 붙어있는 게 맞겠다 이거.
둘, 하나, 하나.
너구나.
거기가 하나.
와, 치코리타 실화야? <laughs>
아예 하나 남았는데? 어디 있을까?
난 무서워.
그러니까 같이 붙어 있으면 되지. 아, 이거 치코리타일 것 같은데. 잠깐만.
Throwing stun grenade!
야, 다 뿌려봐.
아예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Throwing stun grenade!
뭐 그림자겠지?
이거 뭐예요?
뭐야? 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어.
<laughs> 뭐예요?
때리! 때리!
우리 옆에 있어.
<laughs> 얘 뭔데 이거? 때리!
아니.
유하. 이 조합도 굉장히 좋네요. 지금 현재 이 조합도 한번 써보세요. 약간 신구 조합이지. 지금 현재 참 괜찮은 크리그와 여전히 아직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MP5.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십시오. 점수판 공개하겠습니다.
와.
와! 와! 때리!